네, 안녕하세요. 앤디의 부동산랩 앤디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 것 같더라고요. 어, 일이 있어서 어, 오후에 잠깐 나갔다 왔었는데, 어우, 그, 잠시 차를 어, 비워놨었는데, 일을 마치고 돌아오니까 너무 덥더라고요. 완전 한여름 날씨인 것 같았습니다. 예, 다들 뭐 더운 날씨가 아, 되더라도 어, 일에 집중하고 어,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름이 아니라 오늘 그 부동산 아, 뉴스를 어, 확인하다 보니까 어, 네이버 부동산 아, 들어가시면 Today's News 해가지고 어, 강남 십일 개구 아파트 값이 팔 개월 만에 하락했다는 소식이 뭐 헤드라인에 나와 있네요. 그래서 한번 어, 봤는데 이제 그 한국감정원에서 어, 어, 최근 어, 오월 마지막 주, 주차 예, 예, 주간 어, 가격 어, 동향을 어, 발표를 했는데요. 강남 같은 경우에 십일 개구 아파트 값이 팔 개월 만에 하락 반전했다는 소식입니다. 수도권도 칠십 주 만에 약세다. 자, 그런데 어, 사실 뭐 감정원이나 뭐 케이비 부동산, 어, 그다음에 뭐 부동산뱅크, 부동산 일일사, 뭐 여러 군데에서 어, 이제 부동산 동향 리포트를 발표를 하죠. 그렇지만 아, 조사 기준이 다 다르고 어, 제각각입니다. 사실 아, 제각, 제각각입니다. 예를 들면 자, 그 한국감정원에서는 지금 뭐 이런 식의 어, 리포트를 발표를 했었는데, 자, 강남 사 구는 재초환의 약재로 인해서 팔 개월 만에 하락했다 라는 기사를 뭐 서울경제, 경제에서 좀 세게 쓴 것 같습니다. 수도권도 칠십 주 만에 약세에 들어섰다. 자, 이렇게 그 헤드라인을 달면 왠지 어, 전국적으로 어, 부동산 시장이 하락, 어, 냉각기에 있다, 이렇게 좀 느낄 수가 있는데, 아, 이런 그 어느 한쪽의 그 동향 보고서에 전적으로 의지하기보다는 어, 많은 자료를 좀 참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면 지금 한국감정원에서는 어, 보시면 서울은 영 점 영삼 퍼센트, 경기도는 소폭 하락했죠. 그 다음에 인천광역시도 소폭 하락했고, 자, 오른 지역이 거의 없네요. 광주광역시, 뭐 전라남도 이런 데 빼고는 대부분이 거의 약세인 흐름인 상황입니다. 뭐 부산광역시 영 점 영이 퍼센트인 상황인데, 뭐 대부분, 어, 가격이 지금, 어, 약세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 뭐 관망이다, 오름세 둔화, 뭐 이런 상황입니다.
자, 또 다른 동향 보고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 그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시면 나와 있는데, 자, 오월 사 주 전국, 전국 아파트 안정세, 도 지역만 하락. 자, 요걸 보시면 오히려 전국은 오히려 올랐네요. 평균적으로 영 점 일오 퍼센트, 서울은 영 점 삼이 퍼센트, 수도권 영 점 이 퍼센트, 오대광역시 영 점 영삼 퍼센트. 그러니까 지방의 그 도지역, 광역시, 수도권, 서울을 제외하고는 도 전체만, 어, 하락했다라는, 어, 동향입니다. 서울도, 서울도 지금 보면 거의 대부분이 다 올랐죠. 대부분 다 올랐고 오히려 뭐 종로구, 은평구, 양천구, 영등포구, 성동구, 강동구, 관악구 이런 데만 지금 소폭 떨어져 있는 상황처럼 보이는 거고, 나머지는 다 많이 올랐다, 다 올랐다라는, 어, 그런, 어, 동향입니다. 예, 경기도도 뭐 과천, 광주, 양주, 화-, 화성, 안산, 김포, 시흥, 용인 요런 데가 좀 하락을 했다라는 거고 나머지는 다 올랐다라는, 아, 그런 동향이죠. 또 오 대 광역시도 뭐 대구, 울산, 부산, 광주 다 올랐고 대전시만 조금 하락했네요. 그래서 이 도표로 보면 아, 전국적으로 소폭 상승했는데 뭐 서울이 아, 가장 많이 올랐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도지역만 빼고는 다 올랐다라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뭐 한국감정원, 케이비 부동산, 뭐 부동산 일일사, 케이비뱅크 이런 그 기관들의 동향 리포트를 보시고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예, 그런 거를 좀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기관의 리포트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는, 어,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얘기를 한 기념, 한, 어, 한 김에 제가 그 한국감정원, 어, 보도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감정원 들어가시면 알림마당에 보도자료 들어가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오월 이십팔일자 기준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어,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포스팅은 오늘 됐는데 오월 삼십일일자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summary를 이렇게 나타낸 거죠. summary를 이렇게 나타냈는데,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좀 확대해서 볼까요? 자, 한국감정원에서 보는 오월 사 주차, 아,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예, 전국적으로 조금 하락했다라는, 어, 입장이죠. 한국감정원에서 보기에는. 뭐 수도권도 조금 하락했고 지방은 하락폭이 크고 서울만 영 점 영삼 퍼센트, 전세가격지수는 전국적으로 다 하락했다. 그러니까 최근 일 년간의 그 매매 및 전세가격지수 및 변동률 추이를 보면, 예, 매, 매매 가격 지수는 이제 하락폭, 이제 하락 반전했다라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네요. 전세 가격 지수는 오름폭이 크고, 사실 이게 전국 아파트 평균이기 때문에 이건 사실 어, 좀 지역적으로 뜯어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보시면 이 도표를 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눈에 확 들어오니까 뭐 서울, 경기, 수도권은 뭐 변동폭이 미비하죠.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삼 이내에 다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어, 서울 및 수도권은 변동폭이 크지 않다. 다만 뭐 부산이나 울산, 강원, 충북, 충남, 그 다음에 경북, 경남, 아, 이런 지역은 아직까지, 어, 상승 흐름을, 어, 상승으로 반전을 못하고 있다 라고 대략적으로, 어, 지금 뭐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지역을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데가 지금 하락, 하락한 지역이라고 보시, 보시면 되겠는데, 예, 주간 변동률이 하락세다. 여기가 이제 그 평택이고, 여기가 화, 저기 안성이죠. 안성. 그 다음에 요 지역은 안산입니다. 그러니까 평택, 안성, 안산 요 지역을 빼고는 사실, 어, 큰 변동폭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택 같은 경우에는 공급량이 많죠, 사실. 근데 화성시는 평택보다도 더 많은데 오히려 그 견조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 보이, 보여지죠. 예, 동탄 이신도시를 필두로 해서 예, 공, 공급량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 잘 버티고 있다. 반면 평택시는 공급량이 상당히 많다. 안성도 그렇고 안산도 그렇고, 그로 인해서 지금, 어, 매매 가격 지수는, 어, 힘이 없다. 예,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요걸 뭐 감정원 자료를 보면 사실, 어, 수도권 같은 경우에 큰 변동은 없어 보입니다. 그중에서 이제 경기도 지역에서는 평택, 안성, 안산 요 지역을 좀, 어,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좀 조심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제가 한번 그 호갱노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갱노노 가서 평택을 한번 보겠습니다. 평택.
예, 평택 아무데나, 아무데나 한번 찍어볼까요? 자, 평택의 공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공급. 자, 보시면 화성도 자, 현재부터 일 년 사이에 공급, 공, 입주 물량이 한 만, 만 사천 세대, 평택은 구천삼백 세대. 화성이 절대적인 물량은 더 많아 보이죠. 자, 그렇지만 그 세대 변동 추이를 보겠습니다. 자, 화성으로는, 화성으로는 그 순인구 변동이 자, 일 년, 과거 일 년 사이에 어, 십일 퍼센트 세대수가 증가를 했습니다. 반면에 평택시는 사 퍼센트 정도의 에, 세대수 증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얼핏 보면, 어, 얼핏 보면, 어, 한 삼분의 일 수준이죠. 삼분의 일 수준. 아, 잠시만요. <laughs> 지금 또 아빠 녹화하고 있으니까 부르지 마세요. 아, 이렇게 녹화가, 녹화하고 있는 와중에 저녁 먹으라고 불러서 예, 잠시, 어, 끊고 얘기하고 왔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어, 한번 찍으면 중간에 <laughs> 이렇게 뭐 편집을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쭉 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화성 같은 경우에, 자, 화성시 공급 물량도 많죠. 자, 공급 물량이, 어, 현재부터 일 년 사이에 만 사천 세대. 자, 평택시가 거의 구천 세대. 자, 어, 잠시만요. 음. 자, 화성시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자, 평택시는 구삼이칠 나누기 일사이오이 하면, 자, 평택시가 화성시의 육십오 퍼센트의 공급 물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자, 인구 변동 추이를 보면, 아, 삼분의, 아, 삼분의 일 정도 수준이죠. 자, 그만큼 평택으로의, 어, 세대 유입이 그렇게 공급 물량 대비, 어, 빨리 늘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예. 화성시는, 어, 공급 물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으로부터, 예, 이렇게, 어, 세대 유입 물량이 많습니다. 반면에 평택시도 물론 들어오고도 있지만 또 화성시로 또 순전입도 많고, 예, 평택에서 아산으로도 가-, 많이 빠져나가죠. 자, 이런 걸 봤었을 때, 어, 그러니까 평택, 또 안성 같은 경우에도 안성과 평택 서로 이제 주고받고 하는 거죠. 안성에서 많이 빠지고, 자, 안산에서는 화성으로 많이 빠지고. 그래서 당분간은, 어, 평택, 안성, 안산은, 어, 조심해서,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당분간은 좀, 어, 뭐 투자나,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 유의 깊게 좀, 어, 들어가시는 게 안정적으로 해서, 어, 좀 그 보수적으로, 어, 접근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했던, 했던 것은, 자, 그래서, 자, 오늘 본 것은, 어, 이거 아니고, 자, 한국감정원 자료를 봤었죠. 한국감정원 자료를 봤었는데, 일단은, 아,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 큰 변동사항은 없다. 이제 한국감정원, 예. 그렇고, 네이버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자, 네이버 부동산에서 오늘의 뉴스, 예, 한국감정원 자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좀, 음, 헤드라인만 보면, 어, 이제, 예, 기존의 트렌드를 잘 모르고 하면, 뭐, 어, 이런 헤드라인만 보고 한다라고 하면, 알았어요. 지금 동영 찍고 있어. 네, 그래서 이런 그 다양한, 아, 다양한, 아, 여러 군데 그 동향 보고서를 잘 참조를 하시고, 어, 그 흐름을 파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현재로서의 흐름은 뭐, 어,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 일단은 큰 변동폭은 없다. 대신에 지방은 아직까지는 약세인 지역이 많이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지역들은, 어, 이런 그 전체적인 큰 그림뿐만 아니라 세부적으로 잘 들여다보시고 그런 변동폭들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에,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참조를 하시고요. 예, 또 지속적으로, 어, 부동산 관련 소식 혹은, 어, 어, 인사이트들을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는, 어, 동영상을 계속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동영상 찍으면서, 어, 좀 중간에 해프닝이 많이 있었는데, 어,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